대구광역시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AI 자율제조 선도 프로젝트에 최종 선정돼 제조업에 인공지능을 도입해 생산성을 높이고 자율화를 구현하는 선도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할 예정입니다. AI 자율제조 선도 프로젝트는 수요기업은 물론 AI 솔루션 공급기업, 로봇 장비 생산기업 등이 참여해 연구개발 컨설팅 등을 집중 지원함으로써 제조업에 특화된 인공지능 융합 기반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발걸음을 내딛는 협약식을 축하드립니다. 에이아이와 제조업의 융합을 통해 대한민국의 허리, 제조업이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갖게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새겨지고 있습니다. 산업적으로 불모지나 다름없던 대한민국이 글로벌 제조 강국이 된 것은 시대적인 흐름에 맞게 우리의 역량을 잘 결합했기 때문입니다. 아이티 산업을 통한 혁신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우리 모두의 고민이 필요합니다. 탄소 감축 요구 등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당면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에이아이가 가진 잠재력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맥킨지는 에이아이를 생산 공정에 도입한 등대 공장의 경우 생산성이 최대 세 배 가까이 늘어났고 에이아이의 산업적 활용도를 높여 제조업의 당면 과제 해결을 위한 행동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어, 기업인과 지자체 관계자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어, 저희 산기평은 이번 에이아이 자율제조 협약식을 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주관 기업의 역량과 수행 지역의 여건을 상세히 분석하여 향후 선도 프로젝트를 이백 개로 확산시켜 나가며 우리 산업 전반의 에이아이 자율 제조화를 이루기 위하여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지난 오월 산업부에서 발표한 AI 자율제조 전략 일 점 영의 핵심 사업으로 기계, 이차전지, 바이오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열두 개 주력 산업 분야에 인공지능 기반 제조 공정 결합을 통해 현재 기초 단계에 머물고 있는 제조업의 지능화 수준을 고도화 단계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대성하이텍이 주관하고 한국생산기술연구원, 대구테크노파크, 엠제이비전테크, 로이랩스 등 다섯 개 기관이 참여하며 인공지능 기반 카테터 제조 알고리즘 개발, 단위 공정별 데이터 확보 및 표준 작업 지침서 개발, 무인화 연계 통합 자율제조 라인 구축, 자율제조 시스템 통합 관리 운영 체계 개발로 카테터 제조 라인에서의 제조 생산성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할 예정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열린 산업부와 대구시 등 지자체 간 협약식에서는 AI 자율제조 선도 프로젝트, 사업의 추진 및 지원, 성공 모델 발굴과 확산, AI 자율제조 연계 지역 산업 육성과 확산에 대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